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친구 졸전 보러 가요. 저 방금 일어났어요.
개졸려.
누워서 정신 좀 차릴게요.
곧 한 살 더 먹는데 벌써 개 힘드네요. 붓기 빼야 돼요. 귀에 고무줄 걸어서 고문해요. 저 지압 슬리퍼도 있어요. 도끼 미쳤죠? 어제 사온 꽃다발 아직 살아있어요. 너무 더우면 시들까봐, 근데 난방 끄면 내가 죽을까봐 베란다에 내놨어요.
Good.
나가기 전에 외주 업무 좀 해요. 내일은 또 동생이랑 엄마랑 춘천 가서 닭갈비 먹어야 해서 개바빠요.
나 내향인이라 힘들어.
저녁 약속이라 핫바 하나 먹고 가요. 어떤 스타일로 입고 갈지 생각 중이에요. 예대 졸전이라 예쁘게 입어야 할 것 같아요.
나 옷 없는데.
어때요? 저 예뻐요?
아직 화장 안 해서 별로인 거 알아요, 저도.
손해불나게 화장 시작.
예쁜 여자 보러 가는 거라 예쁘게 하고 가야 돼요. 맨날 똑같은 화장만 하는데 저도 개쩌는 화장하고 싶어요.
아, 그냥 내 얼굴의 한계인가.
나 사람 됐어요. 예쁜 척 좀 할게요. 삼 초만 할게요.
One, two, three.
향수 뿌려요.
나 어른 여자야.
나 이 향수 십 년째 써요. 누가 뿌리고 지하철 타면 바로 알아봐요.
마치 like dog.
역까지 걸어가요. 또각또각 소리 어때요? 어른 여자 같죠?
그녀를 만나기 십 초 전.
사실 그녀보다 먼저 도착했어요. 와! 저 예대 처음 와봐요.
너무 시골쥐 같았나요?
내 친구가 이런 멋진 곳에 다닌다니.
디자인과 졸전은 확실히 다르네요. 벌써부터 간지가 흘러요.
딱 봐도 제 친구 거네요.
부스가 완전 귀염 깜찍 뽀짝. 진짜 너무 멋지고 대단해요. 어떻게 이걸 혼자 다 한 거지? 친구 만났어요. 꽃다발 줬어요.
네.
폴라로이드 가져가서 찍어줬어요.
귀엽잖아요.
친구가 부스에 붙여줬어요. 넘기뿌당!
디자이너 같아요.
그냥 친구 귀여워서 넣었어요.
뭐요?
치킨 먹으러 왔어요. 서로 폰하는 시간이에요. 치킨무 먹으면서 즐거워해요. 웃다가 얼굴 빨개졌어요, 이날.
와우, 내 친구가 쏜다.
저 노력해요. 친구가 코칭해줘요. 이런 거 좋아요.
좋아, 이게 좋아.
남았어요. 배불러요. 둘 다 많이 못 먹어요. 집 가야 돼요.
두 시간 넘게 걸려요.
그만큼 걸려서 보러 올 수 있는 친구예요.
지우야, 따랑해.
갑자기 늙었어요.
피곤하니까 무섭게 생겼어요. 집 가서 일 더 해야 되는데 이 여자 몰골을 보니 그냥 자겠네요. 하지만 재밌었어요. 지우야, 졸업 축하해. 내년엔 우리 더 자주 만나자.
브이로그 아니고 영상 편지 같네요.
이제 가야겠어요. 아, 그 전에 할 말이 있는데 그게 뭐냐.